세 대륙을 지배하기도 했던 오스만 제국의 흥망성쇠에 대한 이야기 and 프리버드 07. 오늘은 어제 4일 화요일 방영했던 TVN 벌거벗은 세계사 193회 세 대륙을 지배한 거대한 제국 오스만은 왜 몰락했나? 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볼까 하는데요. 오스만 제국, 지금의 튀르키예 땅을 중심으로 소아시아, 아나톨리아 지역, 발칸반도, 남동유럽과 북아프리카 등 세 대륙에 걸쳐서 거대 제국을 이뤘던 나라인데요. 역사상 존재했던 이슬람 국가 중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였다는 오스만 제국은 1299년 탄생해 1922년까지 600년 이상 존속했었습니다. 작은 부족 국가에서 동로마 제국을 넘보다. 이날 방송에 따르면 오스만 제국은 로마 제국, 몽골 제국, 대영 제국과 같은 역사상 그 이름을 크게 남긴 다른 제국들과 견줄 만한 세계 대륙에 걸쳐서 수백 년간 위용을 자랑했던 대제국이었다고 하는데요. 뭐든 시작은 그러하듯 오스만 제국 역시 그 시발점은 작은 부족 국가였다고 합니다. 당초 아나톨리아 지역에 있던 이슬람 왕조인 롬 술탄국이 몽골 제국의 침입에 분열됐는데, 이때 오스만 빈 에르투룰이 1299년 아나톨리아 반도 한쪽에서 자리잡고 시작한 것이 오스만 제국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오스만 빈 에르투룰의 아들 오스만 1세가 나라의 기틀을 잡아가면서 일대의 맹주국이라 할 수 있던 동로마 제국, 비잔틴 제국의 세력을 야금야금 격파해갔다고 하며, 이후 오스만 제국은 아나톨리아 지역의 패권을 잡아갔다고 하는데요. 이후 점차로 동로마 제국, 비잔틴 제국의 영역을 장악해가면서 수도 콘스탄티노플을 제외한 대부분을 장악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동로마 제국, 비잔틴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은 난공불락의 요새로 이름이 높았고, 실제 오스만 제국은 이 콘스탄티노플의 성벽을 넘어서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오스만 제국의 전성기를 이끈 메흐메트 2세에 접어들면서 달라졌다고 하죠. 메흐메트 2세와 콘스탄티노플 함락. 1444년부터 1446년까지 2년간 임시 술탄의 자리를 올랐었고, 이후 1451년 무라트 2세에 이어 오스만 제국의 제7대 술탄으로 즉위한 메흐메트 2세는 왕위의 위협이 될 경쟁자들을 다 제거해 권력을 강화하는 한편 1453년 동로마 제국, 비잔틴 제국을 끝장내기 위해 몇 차례 실패했던 콘스탄티노플 함락을 위한 준비에 나섰는데요. 그러려면 반드시 넘어야 할 과제가 바로 콘스탄티노플의 삼중 성벽을 무너뜨려야만 했죠. 때문에 메흐메트 2세는 한 가지 신병기를 준비했는데 바로 우르반 대포였습니다. 이날 방송에 따르면 우르반 대포는 그 대포 하나에 철이 16.8톤이나 쓰였고 평균 길이 약 8m, 무게는 약 20톤으로 그야말로 당대의 거대 공성병기였는데요.
대포 한 문을 끌기 위해 약 90마리의 소와 400여 명의 병사가 투입됐을 정도였다고 하니, 메흐메트 2세는 이러한 우르반 대포를 비롯해 콘스탄티노플의 취약지점이라 할 수 있는 골든혼의 해상 저지선을 회피하기 위해 육지로 산을 넘어 수십 척의 함선들을 들어 옮겨 침투하는 등 콘스탄티노플 공략에 전방위적으로 나섰으며 결국 함락시킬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메흐메트 2세는 제국의 수도를 콘스탄티노플로 옮겼는데요. 이처럼 유럽 기독교 세계의 방파제 역할을 했던 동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노플 함락과 멸망, 그리고 그 자리에 강력한 이슬람 제국이 자리 잡은 것은 유럽의 큰 위기감으로 다가왔다고 하네요. 오스만 제국, 지속적인 정복 전쟁을 이어가다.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메흐메트 2세는 강력한 왕권을 수립한 중앙집권화된 제국의 기틀을 잡았으며, 이후로도 오스만 제국의 술탄들은 계속해서 주변 정복 전쟁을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특히 장엄왕 슐레이만 1세는 오스만 제국을 최전성기를 이끌었다고 하며, 슐레이만 1세는 헝가리를 정복해 속국으로 삼았으며 아라비아 반도, 북아프리카 일대 등을 장악하면서 세계 대륙에 걸친 대제국을 완성했다고 하는데요. 이 시기 오스만 제국은 사실상 지중해를 자신들의 앞마당으로 삼으면서 육로로든 해로로든 동방무역의 통제권을 완전하게 틀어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포르투갈, 스페인, 이탈리아 등 지중해 무역으로 재미를 보던 나라들의 불만과 이기감이 고조됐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러한 오스만 제국의 지중해 장악은 이들 국가들의 활로 모색으로 이어지게 됐고, 결국 이들 나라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동방 항로를 찾기 위한 해상 탐험, 즉 유럽 대항해 시대로 이어지게 됐다고 합니다. 달은 차면 기운다. 슐레이만 1세 치세에서 그야말로 고점을 찍은 오스만 제국은 슐레이만 1세 사후 점차로 내려오기 시작했는데요. 벌거벗은 세계사 60회, 오스만 제국과 커피의 세계화 이야기. 벌거벗은 세계사 60회, 오스만 제국과 커피의 세계화 이야기. 벌써 8월도 절반이 넘어섰는데요. 올해 추석, 유럽 쪽으로는 베네치아와의 전쟁, 서쪽으로는 페르시아와의 전쟁이 지속되면서 국력이 소비됐으며 오스트리아와 두 차례에 걸친 빈 공방전에서 모두 패배하면서 더 이상 유럽에 대한 강세를 이어갈 수 없었다고 합니다. 아울러 새롭게 떠오르는 러시아와의 경쟁에서도 오스만 제국은 밀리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부동항을 확보하기 위해 러시아는 남하 정책을 펼치면서 필연적으로 오스만 제국과 충돌을 하게 됐는데요. 이미 국력상 러시아의 열세였던 오스만 제국이 많은 영토를 빼앗기면서 유럽을 떨게 했던 오스만 제국은 유럽의 환자로 불리는 처지로 전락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런 외적인 요인 외에도 오스만 제국은 내부적으로도 국력이 약화되는 문제를 여럿 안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술탄의 근위부대 예니체리의 변질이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군대라는 뜻의 예니체리는 14세기 무렵 창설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술탄의 근위부대로서 오스만 제국의 최정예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선발 과정도 까다로웠다고 하는데, 이날 방송에 따르면 독특하게도 제국의 점령지 내 기독교 가정에서 신체적으로 뛰어난 소년을 징집해서 이슬람으로 개종케 한 후 각종 군사훈련과 교육을 시켜 정예부대 예니체리로 육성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만큼 예니체리는 일반 병사들에 비해 당연히 우수한 전투력에 충성심까지 겸비한 술탄의 직속 직업군인 부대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예니체리 자체가 하나의 권력 집단으로 변질되고 지위도 세습하는 등 양적 숫자만 증가하고 더 이상 정예부대라 할 수 없는 이익 집단이 돼갔으며, 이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술탄까지 무시하고 제거하는 등의 폭거를 저질렀다고 하죠. 결국 마흐무트 2세가 즉위 후 오랜 시간 각을 잡고 있다가 예니체리를 해체시켰는데, 이들은 이에 반발해 1826년 반란을 일으켰고 결국 신식 군대에 진압됐죠. 그러니까 내우외환이 한데 뭉쳐서 오스만 제국에 일어났던 셈이겠습니다. 민족주의와 제국의 분열. 이렇듯 오스만 제국이 약체일로를 걸어가고 있던 때 산업혁명 이후 유럽의 민족주의 바람이 크게 불면서 오스만 제국 내 여러 민족들이 독립운동을 펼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세계 대륙에 걸쳐 대제국을 이뤘던 오스만 제국은 당연히 여러 민족들을 복속해서 지배하는 형태였을 테니, 게다가 국력까지 약체화돼가던 시점인지라 이런 독립의 물결을 결국 막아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에 따르면 맨 처음 오스만 제국에 대해 독립에 나선 곳은 그리스였다고 하는데요. 1821년 혁명가 중심으로 독립운동이 시작된 그리스는 오스만 제국을 상대로 격렬한 독립운동을 전개했다고 하는데요. 오스만 제국은 이때 그리스 독립을 독자적으로 막기 힘들다고 판단해 자신들의 속국이었던 이집트의 도움을 받아 그리스 독립운동을 거의 막기 직전까지 갔었는데요. 그런데 영국과 프랑스, 러시아가 그리스 편에 서서 참전하면서 판은 뒤집히고 말았죠. 결국 1830년 그리스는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아울러 이집트 역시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하면서 오스만 제국의 영토와 영향력은 더 축소가 되고 말았죠. 크림 전쟁, 제1차 세계대전의 패착. 이후 오스만 제국은 적극적인 남하 정책을 펼치면서 자국의 남동 유럽 영토를 야금야금 집어가던 러시아에 맞서 1853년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바로 크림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이빨 빠진 오스만 제국이 한창 주가를 올리던 러시아군의 상대가 되지 못했는데요. 결국 이 전쟁은 오스만 제국이 아닌 영국과 프랑스가 나서 러시아와 전쟁을 치렀는데요. 결국 크림 전쟁은 러시아의 패배로 끝났지만 승리는 오스만 제국의 것이 아니었죠. 크림 전쟁 이후 오스만 제국은 승전국인 영국과 프랑스의 보호를 받는 처지로 전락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오스만 제국의 분열은 더욱더 가속화되면서 여러 점령지들이 독립을 하면서 제국의 크기는 계속 줄어들었고 앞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유럽의 병자 취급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추락하던 오스만 제국에 치명타를 가한 것이 바로 제1차 세계대전이었는데요. 하필 오스만 제국은 제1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을 위시로 한 동맹국 쪽에 붙어 참전하는 바람에 물론 오스만 제국의 독일 쪽으로의 참전은 당시 영국의 해군 장관이었던 윈스턴 처칠의 병크 때문이긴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제1차 세계대전은 협상국의 승리로 끝이 났기에 패전국에 배팅한 오스만 제국에는 추락의 속도를 더 가속화시키고 결정적으로 제국이 무너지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오스만 제국의 영토는 과거 제국이 시작하던 시절로 쪼그라들게 됐죠. 오스만 제국에서 튀르키예로, 사실상 서구 열강의 식민지로 전락한 오스만 제국. 이때 유럽 열강에 빼앗긴 오스만 제국의 영토를 되찾기 위해 본격적으로 독립전쟁을 재개한 이가 있었으니 오늘날 튀르키예의 국부로 칭송받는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였는데요. 제1차 세계대전의 전쟁 영웅이기도 했던 무스타파 케말은 아나톨리아 앙카라를 거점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해 오스만 제국의 영토 일부를 회복할 수 있었으며 1922년 오스만 제국의 술탄제를 폐지하고 튀르키예로 새로운 출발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약 600년 넘게 이어져 오며 세계사를 뒤흔든 오스만 제국이 문을 닫게 된 것이었죠. 이후 1923년 10월 대통령 선거에서 무스타파 케말은 튀르키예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됐으며 그렇게 1923년 10월 29일 튀르키예 공화국이 탄생했다고 하네요. 이상 벌거벗은 세계사 193회 세대륙을 지배한 거대한 제국 오스만은 왜 몰락했나? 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